안녕하세요. 주식으로 부자되기 도군티비입니다. 먼저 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벌써 이천이십이 년 일월이 지나고 이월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설날이죠. 맛있는 떡국 드시면서 새해 계획도 잘 세우시기 바랍니다. 미국 월요일장도 저번 주 금요일장에 이어 큰 볼륨의 지수 상승이 나왔습니다. 특히 나스닥은 또 삼 퍼센트 이상 큰 볼륨 상승을 보여주었는데요. 최근 큰 폭으로 하락한 대형 기술주의 매수세가 몰리면서 투자 심리가 다시 살아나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기관들의 포트폴리오 이 rebalancing 수요도 월요일에 큰 볼륨 상승에 한몫한 것 같습니다. 시장의 좋은 영향으로 테슬라도 오랜만에 십 퍼센트 이상 큰 상승을 하였습니다. 테슬라의 많은 매수 세력도 진입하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뒤에서 자세히 알아보고요. 테슬라 슈퍼차저 관련 소식입니다. 다른 전기차 제조업체에 제공하기 위한 회사의 프로그램이 확대됨에 따라 테슬라 차량이 아닌 차량도 이제 프랑스와 노르웨이에서 테슬라 슈퍼차저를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테슬라는 테슬라 회사 차량이 아닌 차량도 프랑스와 노르웨이에 있는 일부 슈퍼차저에서 충전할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회사는 특정 위치가 테슬라 스마트폰 앱에서 제공된다고 말하였습니다. 테슬라의 슈퍼차저 프로그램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Elon 머스크가 테슬라 회사 차량이 아닌 차량에도 충전소를 개방할 것이라고 확인하면서 발표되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네덜란드에서 공식적으로 시작되었으며 현재 다른 지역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프로그램은 네덜란드, 독일, 벨기에, 프랑스 및 노르웨이에 거주하는 전기차 운전자에게 제공된다고 합니다. 데이터에 따르면 프랑스는 작년에 십육만 천구백이십칠 대의 이브이를 판매했습니다. 르노는 이천이십일 년 전기차 판매에서 국내 전체 시장 점유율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가장 인기 있는 브랜드였습니다. 테슬라는 십육 점 삼 퍼센트로 이 위를 차지했지만 모델 쓰리로 가장 인기 있는 차량이기도 했습니다. 노르웨이는 세계에서 가장 전기차 친화적인 국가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노르웨이는 공식적으로 작년에 휘발유 자동차 판매보다 이 더 많은 전기차 판매를 기록했습니다. 테슬라는 이천이십일 년 가장 인기 있는 브랜드가 되었고 삼천오백 대 미만으로 국내에서 가장 인기 있는 차량이었던 모델 쓰리 덕분에 전체 시장 점유율의 십칠 점 일 퍼센트를 얻었습니다. 테슬라의 슈퍼차저 네트워크는 전 세계적으로 총 삼만 개가 넘습니다. 앞으로 그 수는 더 늘어날 것입니다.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벤치마크를 수행하는 글로벌 엔지니어링 기업인 움라우트는 지난해 미국 전기차 시장에 테스트 역량을 적용해 국내 최고 수준의 공공충전 네트워크를 선정했습니다. 일렉트리파이 아메리카가 미국 최고의 공공충전 네트워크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최초의 미국 전기차 충전 인프라 벤치마크가 주목할 만하지만 움라우트의 첫 번째 분석에 포함되지 않은 인기 있는 네트워크가 있었습니다. 바로 유비쿼터스 테슬라 슈퍼차저 네트워크입니다. 이 네트워크는 매우 널리 퍼져 있지만 일렉트리파이 아메리카와 같이 대중에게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올해 미국 전기차 충전 인프라 벤치마크에서 글로벌 엔지니어링 회사가 연구의 슈퍼차저 네트워크를 포함하는 것을 강조한 이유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에스에이 ev 충전 인프라 벤치마크를 위해 움라우트는 국가의 고속 충전 네트워크에 대한 비교 연구를 수행하고 특히 상호 운영성, 가격 책정, 투명성, 기능 및 가용성과 같은 여러 기준을 사용하여 각 네트워크를 평가했습니다. 테슬라 모델 쓰리와 포드 머스탱 마이가 연구에 사용될 차량으로 선택되었습니다. 두 전기차는 미시간, 오하이오, 메릴랜드, 뉴저지, 뉴욕, 코네티컷 및 펜실베니아의 전역의 충전소를 테스트하기 위해 육 일 동안 이천백 마일을 주행했습니다. 다양한 충전 네트워크의 순위를 매기기 위해 움라우트는 서비스의 웹사이트와 모바일 앱을 포함하는 디지털 플랫폼과 지불의 용이성, 편의시설 및 기술을 포함하는 충전 위치라는 두 가지 영역으로 분석을 분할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흥미롭게도 결과는 일렉트리파이 아메리카가 디지털 플랫폼 및 충전 위치 범주에서 균형 잡힌 점수로 인해 칠백이 점으로 승자임을 보여주었습니다. 테슬라의 슈퍼차저 네트워크는 전체 점수 육백사십구 점으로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슈퍼차저가 충전 위치 측정 항목을 완전히 장악하여 접근 및 지불 하위 범주에서 높은 점수를 얻었기 때문에 이는 매우 흥미로웠습니다. 그러나 슈퍼차저 네트워크는 테슬라의 웹사이트와 모바일 앱이 다른 네트워크만큼 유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디지털 플랫폼 범주에서 점수를 잃었습니다. 물론 이는 부분적으로 테슬라의 슈퍼차저 세션이 회사 차량이 자체에 이미 통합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시스템이 테슬라의 전기자동차를 위해 특별히 설계되었기 때문에 상당히 다른 점수를 받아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테슬라는 이 위를 하였네요. 올해의 이천이십일 유에스에이 ev 충전 인프라 벤치마크에서 슈퍼차저 네트워크가 제시한 과제에도 불구하고 움라우트의 크리스천 서스바워는 테슬라의 충전 시스템이 수많은 핵심 영역에서 탁월했다고 언급했습니다. 전기차 산업에 가장 유용한 정보를 제공할 테스트 시스템을 만들고 싶었기 때문에 올바른 벤치마크에 테슬라 슈퍼차저를 포함하는 것에 대해 내부 논의를 많이 했다고 합니다. 앞으로 테슬라의 슈퍼차저는 시간이 지날수록 그 역량과 규모가 커질 것입니다. 자, 그럼 월요일장 에스앤피 오백 확인하면서 출발하겠습니다. 미국 월요일장 에스앤피 오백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저번주 금요일과 같이 삼 대 증시가 모두 볼륨 지수 상승을 해서 전체 개별 종목들도 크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테슬라 십 점 육팔 퍼센트 크게 상승하였고요. 아마존도 삼 점 팔 퍼센트, 페이스북도 삼 점 팔 퍼센트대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구글은 일 점 사육 퍼센트 상승했고요. 엔비디아도 칠 퍼센트 이상 크게 볼륨 상승을 하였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영 점 팔 퍼센트 상승했고요. 애플도 어제 이어 계속해서 이 점 육 퍼센트 상승을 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십일일 월요일장 테슬라 보시겠습니다. 구백삼십육 불 플러스 십 점 육팔 퍼센트 상승하며 마감했고요. 시작은 팔백칠십이 불 시작했으며 최고 구백삼십칠 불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최저 팔백육십이 불까지 내려갔습니다. 삼 대 지수 확인해 보겠습니다. 나스닥 삼 점 사일 퍼센트 또 크게 지수 상승하였고요. 에스앤피 오백도 일 점 팔공 퍼센트로 지수 상승하였습니다. 다우도 일 점 일사 퍼센트 상승하면서 삼 대 지수 모두 크게 지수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캔들 보시겠습니다. 밑꼬리가 짧게 달, 달려있는 양봉 캔들이 나왔고요. 거래량은 좋았습니다. 수치 확인해보면 지금 알에스아이 사십사 점 구공 다시 이제 사십 대 접근을 했고요. 자, 매뜨는 이엠에이와 지금 격차를 줄이면서 지금, 어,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밑에서 움직이고 있지만 이 이엠에이와 격차를 줄이면서 앞으로 이 이엠에이 위쪽으로 상향 돌파될 때 요 신호, 요 신호도 주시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머니 플로우 역시 고개를 약간 들며 평행을 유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지선 살펴보겠습니다. 단기 지지선 구백오 불 되겠고요. 그 위로 단기 저항선은 구백칠십오 불이 되겠습니다. 매물대가 보이시는 테슬라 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자, 일봉. 자, 금요일장에 이어서 또 한 번의, 어, 이쁜 양봉 볼륨 캔들이 나왔고요. 지금 위쪽으로, 어, 기술적 반등 아주 제대로 일어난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월요일 장에서는 요 지금 보라색, 요 보라색 라인 보이시죠? 자, 여기 저항 맞고, 어, 조금 밀리면서 마무리가 되었지만, 어, 끝까지, 어, 위쪽으로 자리를 잡고 마무리가 되었다. 자, 여기에 의미가 있고요. 자, 이 보라색 라인을 뚫고 이제 위쪽으로, 자, 요쪽 방향으로 올라가게 되면 이 주황색 라인 저항을 맞을 수, 맞을 확률이 높습니다. 자, 이 위쪽 요 안으로 들어가서 안착이 되느냐가, 어, 중요할 듯 싶고요. 자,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어, 이 안으로 충분히 들어가서 안착이 될 거라 저는, 어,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기술적 반등 제대로 나왔다. 자, 지금 피엔에프 차트 보셔도 제가, 어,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빨간 볼륨 나왔죠. 자, 이 볼륨 이제 앞으로 위쪽 요 보라색 라인 위로 접근을 해서 이 볼륨이 커지느냐, 자, 이 부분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이 반등도 지금 제대로 파장이 W자, 자, 얕게 지금 파장이 나왔죠. 확실한 파장이 나오면서 지금 반등도 제대로 했다. 자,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저항 맞고 또 밑으로 눌렸다가 올라갈 확률도 있고요. 자, 매물대를 보시면 지금 이쪽 구간, 음, 제가 이쪽 구간에, 어, 매물대가 많이 쌓여있지 않기 때문에 이 볼륨 하락이 나왔을 때 어, 크게 하락을 한 이유 중 하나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번에도 비슷한 또 이치가 있습니다. 자, 이쪽에 매물대가 또 많이 없기 때문에 볼륨 상승이 쉽게 일어날 수 있는 부분이 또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테슬라의 또 지금 좋은 매수세가 뒤에서 또 이야기하겠지만 계속 들어오고 있고요. 자, 위쪽으로 지금 자리를 잡고 움직이되, 자, 여기서 지금 어, 완벽한 지금 파동으로 볼까요? 자, 완벽한 지금 요 W 라인이 나오면서 위쪽으로 좀 한 번 더 어, 눌렸다 올라갈 수 있지만 방향은 앞으로 계속 위쪽 방향으로 어, 잡을 확률이 높습니다. 자, 변수는 여전히 시장 지수가 어, 변수가 되겠죠. 하지만 지금 시장도 어, 반등을 제대로 해서 살아나고 있는 모습이 계속해서 보여지고 있습니다. 현재 일봉의 투자 심리는 사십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매물대가 보여지는 테슬라 육십 분봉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육십 분봉 지금 보시다시피 자, 매물대, 자, 이 구간 매물대가 많이 없죠. 자, 이 구간이 매물대가 많이 없어서 어, 방금 일봉 차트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자, 이렇게 상승, 상승이 좀 어, 쉽게 잘 일어났습니다. 또 뭐 시장 영향도 좋았고요. 자, 모든 매수세도 또 많이 들어왔습니다. 자, 이 밑으로 지금 제가 어 최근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자, 요 밑에 저점을 계속 어 낮추면서 지금 이렇게 하락, 하락이 이렇게 쪽 방향으로 나왔죠. 자, 하지만 지금 어 이렇게 밑에 밑바닥 다지기가 어 이루어지는 그런 뉘앙스가 일봉 지금 육십 봉 차트에서도 보이고 있고요. 자, 이렇게 다져지고 위쪽으로 올라갔다. 자, 여기서 또 한번 더 올라갔다가 어느 부분에서 또 저항받고 살짝 내려올 겁니다. 자, 그러면 밑쪽으로 또 이렇게 U자가 이렇게 유연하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아주 좋은 반등의 흐름이 어, 나올 확률이 있다. 자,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테슬라 order flow 보시겠습니다. Inflow 육천사백이십오, outflow 사천칠백육십오. 자, 전체적으로 매수세가 강한 그런 장이었습니다. 자, 대량 매수세 또한 아주 장 후반에 강하게 들어왔는데요. 자, 월요일장은 장 초반부터 매수세 유입이 많이 보였습니다. 개인과 일반, 일부 세력들의 유입이 보였고요. 구백 불 근처에 주가가 도달했을 때는 단타 익절 물량이 빠져나가면서 다시 새로운 물량이 들어오며 손바뀜 현상도 나왔습니다. 장 후반으로 가면서 대량 세력들의 또 진입이 눈에 띄었고요. 이로써 지금 현재 테슬라 안에 유지 세력에 또 새로운 세력들이 플러스로 진입이 되었네요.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서 더 많은 세력들이 테슬라로 좀 더 들어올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현재 대량 매매 흐름을 보면 자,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아크인베스트 에이알케이케이 보시겠습니다. 비중 일 등 여전히 테슬라고요. 칠 점 구이 퍼센트 비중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팔일 테슬라 비중 팔 점 공칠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십일일 테슬라 비중 칠 점 구이 퍼센트로 비중이 축소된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나스닥 일봉 살펴보겠습니다. 자, 나스닥도 지금 테슬라와 비슷한 지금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자, 유연하게 일 차 반등 어, 아주 기분 좋게 나왔고요. 자, U자를 그리면서 지금 일 차 반등에 성공을 했다. 자, 그리고 이평선, 이평선이 완벽한 역배열이 되기 전에 어, 좀 회복이 되었으면 좋겠다, 반등이 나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자, 반등 지금 완벽한 지금 역배열이 이엠에이 역배열이 나오기 전에 지금 반등 일 차 반등이 제대로 나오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엠에이 오가 자, 고개를 들었습니다. 자, 이 고개를 든 상황에서 지금 위쪽으로 어, 바로 이엠에이 이십까지 만약에 뚫게 되면 강한 상승 볼륨, 지수 상승 볼륨 나올 수 있고요. 근데 아마 그렇긴 조금 확률적으로 힘들어 보이고, 자, 요쪽 구간까지 갔다가 어, 한번 이제 저항 맞고 또 이렇게 내려왔다 다시 올라갔다 이렇게 좀 지그재그 어, 형태로 나올 확률이 어, 개인적으로 높아 보입니다. 자, 거래량도 좋고 지금 흐름도 괜찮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어, 만 삼천 지수는 어, 거의 지금 지지가 된 것 같이 보이고요. 지금 현재 이 부분이 어, 밑바닥, 자, 바닥 다지기를 잘하고 있다. 자, 이렇게 어, 알고 대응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현재 미증시의 기분 좋은 반등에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설 연휴 조금 더 즐겁게 보내실 것 같네요. 테슬라 주가는 지금도 저는 싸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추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매매 원칙에 따라 주가가 저항맞고 하락을 할 때 추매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도군티비 테슬라 올해 프라이스 타겟은 현재 분석 중입니다. 은근히 기다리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 것 같은데요. 조만간 영상으로 공개하겠습니다. 크레딧 스위스에서 테슬라 목표가를 천이십오 불로 중립에서 아웃퍼폼으로 업그레이드 하였습니다. 회사는 주가 하락이 매우 유리한 펀더멘탈 속에서 매력적인 진입점을 만든다고 말했습니다. 보고서에서 분석가인 댄 레비와 트레버 영은 매우 유리한 펀더멘탈에 테슬라 주가가 반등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회사는 향후 몇 년 동안 추가 볼륨 성장, 지속적인 강력한 마진 및 주당 순이익의 긍정적인 모습을 기대한다고 합니다. 또한 강한 펀더멘탈이 앞서고 주가가 시장 하락에 휩싸여 있는 상황에서 주가가 회복될 것으로 믿는다고 말했네요. 보고서를 보면 테슬라는 수십 년 동안 전기 자동차로 전환하는데 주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고, 분석가들은 수요에 대한 질문이 줄어들고 전기 자동차 공급에 대한 질문이 훨씬 많아지면서 테슬라는 수요 수혜자가 되어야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또한 다른 회사보다 제품 주도권을 갖고 있다고 하네요. 앞으로도 많은 애널리스트들이 테슬라 목표 주가를 상향시킬 것입니다. 테슬라 차이나는 이천이십일 년에 구축한 모멘텀을 유지하기로 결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기가 상하이는 일월이 끝나기 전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의 첫 번째 차량을 수출했습니다. 상하이의 루차오 항구에서 촬영된 비디오에는 다른 국가로 수출할 준비가 된 방대한 테슬라 차량이 포착되었습니다. 기가 상하이에서 수출되는 테슬라의 차량은 매우 인상적입니다. 모델 쓰리와 모델 Y 차량 모두 여전히 프리미엄 차량으로 가격이 책정되어 있어 수요가 매우 높습니다. 기가 상하이는 분기 전반기에 차량 운송에 집중합니다. Elon 머스크는 과거 테슬라 차이나가 상반기 수출에 집중하고 하반기에는 중국 내수시장의 생산량을 집중하는 경향이 있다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테슬라의 주요 차량 수출 허브로서의 기가 상하이의 역할은 가까운 장래에 계속될 것입니다. 올해 테슬라의 일 분기 인도량도 벌써부터 기대가 되네요.
미국 전기자동차 제조업체 테슬라의 모델 쓰리가 전 세계 여러 국가에서 이천이십일 년에 가장 많이 판매된 전기자동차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전기 세단은 이제 다시 한번 전 세계 판매 차트에서 일 위를 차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데이터에 따르면 테슬라 모델 쓰리는 사 년 연속 이천이십일 년 베스트셀러 플러그인 차량으로 선정되었습니다. 모델 쓰리는 이천이십일 년 오십만 칠백십삼 대가 팔려 일 위를 차지하였습니다. 또한 테슬라의 모델 Y는 사십일만 오백십칠 대를 팔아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모델 Y가 이천이십이 년에 모델 쓰리 타이틀을 따낼 것 같다고 많이들 예상한다고 하네요. 플러그인 등록은 이천이십일 년에 전년 대비 백팔 퍼센트 증가하여 시장이 오만 대에서 십이만 삼천 대로 백사십사 퍼센트 급증한 이천십이 년 이후 업계 최고의 연간 성장률을 나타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의 채택에서 배터리 전기 모델로의 주요 이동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순수 전기 자동차는 전년 대비 육십구 퍼센트 증가했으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삼십일 퍼센트 증가에 그쳤습니다. 이는 소비자가 완전 전기차 쪽으로 전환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앞으로 전기차로의 전환의 속도는 더 빨라질 것입니다. 그리고 커피 멤버십 가입해주신 투자증권님 감사합니다. 커피 잘 마시겠습니다. 치킨 멤버십 가입해주신 이철호님, 김옥희님, 사랑맘님, 상민님 멤버십 가입을 축하드리며 감사합니다. 치킨 멤버십 이상 가입하신 신규 회원님들은 도군티비 커뮤니티 게시판 가셔서 테슬라 매수하는 세 가지 방법 확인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서 테슬라의 기업 가치는 점점 더 증명이 될 것입니다. 증명이 되기 전에 어느 정도의 테슬라 주식을 보유하심이 좋을 것 같네요. 항상 장기 투자 전에는 내가 투자하려는 회사의 공부가 끝난 후 확신과 믿음이 생겼을 때 투자하셔야 합니다. 잊지 마시고요. 오늘, 내일 이제 연휴가 이틀 남았네요. 마지막 날까지 즐거운 연휴 되시기 바랍니다. 도군티비 내일은 영상 올리기가 어려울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만약 시간이 난다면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모두 부자 되셔요. 도군티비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